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용주입니다. 오늘은 동래 롯데캐슬 시그니처 최종 경쟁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경쟁률 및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부산시 동래구 수안동 36-2번지 1원이며 규모를 보면 지하 3층, 지상 47층으로 총 4개 동 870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이 164세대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별공급이 82세대, 일반 공급이 82세대로 배정되어 있는데 특별공급 청약 결과를 보면 평균 0.52대 1의 경쟁률로 아주 저조한 성적이 나왔습니다. 다자녀 가구가 0이 나왔고 신혼부부가 0.67, 생애 최초가 1.33, 노후분양이 0.40이 나오고 기관 추천이 0.06이 나와서 물량 소화를 다 못했습니다. 그래서 일반 공급 1순위 청약이 130세대로 변경돼서 진행이 됐습니다. 1순위 청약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평균 3.32대 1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65 타입 같은 경우는 1.34, 69 타입은 1.68, 84A 타입이 17.64대 1의 경쟁률이 나오면서 1순위로 마감된 타입이 되겠습니다. 84B 타입은 2.22대 1의 경쟁률이 나와서 65 타입과 69 타입, 84B 타입만 오늘 2순위 청약이 진행이 됐습니다. 분양 가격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65 타입 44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격이 7억 1,750, 확장비 1,580, 총 분양가 7억 3,330만원이 되겠습니다. 69 타입 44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격이 7억 5,810만원, 총 확장비 1,690, 총 분양가 7억 7,500만원이 되겠습니다. 84A 타입 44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격이 9억 3,100만원, 확장비 1,800, 총 분양가 9억 4,900만원이 나왔고 84B 타입 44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격이 9억 1,790만원, 확장비 1,640, 총 분양가 9억 3,430만원의 분양가격이 나왔습니다. 총 분양가격에는 확장비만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총 분양가격은 더 증가하겠습니다. 최종 경쟁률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65 타입을 살펴보면 오늘 2순위 청약이 있었는데 65 타입에 총 15건이 접수가 됐습니다. 1순위 82건하고 합쳐서 최종적으로 97건이 접수가 됐습니다. 그래서 경쟁률은 1.59대 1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69 타입은 최종적으로 오늘 11건이 접수되어 최종 73건이 접수가 됐습니다. 경쟁률은 1.97로 마감을 지었습니다. 84A 타입은 1순위로 마감된 타입이어서 오늘 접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84B 타입은 해당 지역이 49건, 기타 지역이 5건 접수되어 오늘 54건이 접수가 됐습니다. 1순위 40건 접수하고 합쳐서 최종적으로 94건이 접수가 됐습니다. 경쟁률은 5.22대 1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오늘 2순위 청약에서 최종적으로 80건이 접수되어 1순위 431건하고 합쳐서 511건이 접수가 됐습니다. 최종적으로는 3.93대 1의 경쟁률로 마감을 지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